안녕하십니까, Bboy Isaac입니다. 자, 오늘부터 제가 여러분들에게 제가 할 수 있는 비보잉 노하우들을 아주 초급 단계에서부터 한번 나눠보려고 합니다. 부족하지만 여러분들 정말 몸치이신 분들도 할 수 있는 동작들이기 때문에 같이 한번 믿고 따라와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첫 번째 할 동작은 뭐냐면은 바로 freeze입니다. Freeze, freeze. 빰, 빰, 빰. 자, freeze인데 여러분들 이 freeze의 뜻은 바로 얼다, 이렇게 멈추다 라는 뜻입니다. 그런데 이것들이 막 흔히들 이렇게 뭔가 물구나무를 서야 될 것 같고 뭔가 괴기스럽게 이렇게 멈춰야 될, 그래야지만 뭔가 멋있고 그런 freeze라고 생각하는데, 여러분들 춤을 아예 안 추신 분들도 할 수 있는 freeze, 그게 바로 뭐냐? 바로 이런 standing 포즈입니다. 제가 처음 비보잉을 알려드릴 때 정말 처음부터 바로 이 자세부터 알려드리거든요. 이게 바로 cool pose라고요. Cool pose. 자, 이게 손등을 이 옆구리에, 자, 겨드랑이 사이에 이렇게 넣고 또 넣고 딱 감싸요. 그 다음에 이렇게, 이게 춤을 처음 춰보신 분들은 이렇게 항상 이렇게 정면을 보고 있는데 이 정면을 보시면 안 됩니다. 자, 이렇게 사선을 보시고 이 자세를 해주세요. 근데 이 자세를 할 때도 이게 엉덩이가 이렇게 딱 이렇게 해서 꼿꼿한 자세가 아니라 엉덩이 살짝 살짝 이렇게 빼주시고 무릎은 살짝 항상 살짝 구부려주세요. 이 힙합의 기본은요, 이렇게 딱 서 있는 게 아니라 살짝 구부려주신 상태. 그냥 엉덩이 살짝 이렇게 빼주시고. 근데 여기서만 뭔가 엉거주춤한 자세란 말이에요. 이때 시선은 살짝 내려주세요. 그리고 살짝 이 상대방이나 아니면 거울을 보면서 이렇게 살짝 난 좀 멋있는데? 이런 포즈. 이게 바로 cool pose입니다. 여기에 각자의 그 성격과 캐릭터에 맞게 뭐 찡그린다든지 막 웃는다든지 마음껏 자기의 캐릭터들을 이렇게 그 매력을 이렇게 나타내시면서 하면은 좋겠습니다. 이게 바로 cool pose라는 포즈인데요. 자, 이게 바로 첫 번째 동작입니다. Cool pose. 네. 정말 힙합이 처음 시작했을 때 정말 많은 힙합 하시는 분들이 맨날 보면 옛날 사진 보면 흑인들이 막 이렇게 있잖아요. 각자의 이렇게 멋을 나타내는데 이게 뭐냐면 되게 뭔가 자신 있고 되게 멋있다라는 cool, 네, 그 cool 포즈입니다. Cool pose. Yes. 예, 나 멋있다. 나 좀 멋있다. 자, 이렇게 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 standing 포즈는요, 각자의 캐릭터에 맞게 하는데, 흔히들 이제 비보이들이 옷을 사면요, 꼭 이렇게 딱 걸쳐본 다음에 이렇게 거울을 봐요. 거울을 보면서 각자 비보이 포즈를 한 번씩 해보는 거예요. 이렇게 딱 하면서. 뭐, Indian step, yo, yo. 모자를 샀어요. 모자를 딱 쓰면서, yo.
딱 이때 포즈 항상 이렇게 뭐 이렇게 정면이 아니잖아요. 뭔가 이렇게 몸을 살짝 구부려줘야 돼요. 살짝 구부리면서 거울을 보면서 그 자세들을 찾아가는 건데, 여기서 포인트가 뭐다? 구부리다. 살짝 무릎도 살짝 구부리고 엉덩이도 살짝, 골반도 살짝 접고 몸도 이렇게 가슴도 살짝 하고 고개도 살짝 이렇게 구부리는 포즈, 이런 포즈들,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무슨 모델, 잡지에서 이렇게 보면서 이렇게 따라 하셔도 좋고, 비보이들이 많이 하는 포즈들 있잖아요. 이렇게 반무릎 상태 이런 거 되게 많이 한단 말이에요. 이런 거. 근데 이렇게 하면 안 돼요. <laughs> 이렇게 하면 여기서 이제 멋이 사라지는 겁니다. 이렇게 살짝 구부려주세요. 그럼 모자를 썼다. 그럼 모자 항상 이렇게 내려주세요. 이렇게 시선을 이렇게 올려다보면 안 돼요. 절대 안 됩니다. 이렇게 살짝 내려주셔야 돼요. 살짝 내려주면서 뭔가 고뇌 찬 듯한 그 표정 착 이렇게 해주세요. 네. 그럼 이렇게 오른 무릎을 세워서 하는 포즈가 있으면 네, 반대도 하면 돼요. 반대도 이렇게 하면서 yes, yeah, 뭔가 고심하는 것처럼 마치 내가 다음 무브를 생각하는 것처럼 yeah, yeah 이렇게 해도 되고, 풋워크에서 앞에서 이렇게 딱 보면서 요런 것도 많이 하잖아요. 비보이들 마무리 동작, 예, 이런 거, 이런 거. 근데 여기서 손이 뭐 어떻게 할지 몰라서 막 이렇게 하면 요거 때문에, 요거 때문에, 요거 때문에 시선이, 네, 멋이 없어지는 거예요. 뭐 이렇게 허리춤이 한다든지 아니면 이렇게 한다든지 난 멋있다 짱 한다든지. 네. 그럼 이게 되면은 또 반대도 할 수가 있어요. 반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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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네, 이런 포즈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뭐가 있냐? 뭐 이렇게 요런 거, 짠, 이런 거 할 수 있죠. 이렇게 따라 할 수 있어. 근데 이런 것들은 거울을 보고 특히나 이제 진짜 비보이들이 옆에서 좀 잡아줘야 돼요. 왜냐면 비보이들은 비보이들의 영상을 많이 봤기 때문에 어떤 모습이 좀 더, 어떤 각이 좀 더 멋있는 줄 안단 말이야. 여기서 봤을 때 초보자들 막 이렇게 한단 말이야. 춤을 아예 안 추고 있어요. 그럼 여기서 옆에 보고 하세요. 그러면 옆에 이건가? 이렇게 한단 말이야. 그럼 여기 멋이가 없어. 그럼 어떻게 멋을 찾냐? 각자에 맞게 하는데 이 발 모양도 너무 엉덩이도 이렇게 붙이면 멋이 없어. 포인에도, 이게 포인이거든요. 포인에도 멋이 없어. flex한 상태에서 약간 이게 만자라고 하죠. 이게 90도. 90도보다 살짝 좀 더 구부리고 막 이렇게 일자보다 살짝 여기서도 딱 구부리고 골반 이렇게 해서 고개는 항상 이렇게 요, 요. 그리고 한쪽이 되면 또 반대쪽으로 다 되는 겁니다. 요, 요. 이런 식으로. 항상 이게 요라고 하는 거는 yo, 힙합, yo. <laughs> 옛날 세대 분들은 알죠. 예, yo. 이러면서 계속해서 이렇게 거울을 보시면서 이 스탠딩 포즈, 그냥 멈추는 이 프리즈 자세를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댄서들을 보시면서 이 댄서들이 어떤 포즈들을 하는지 이런 것들을 관심 있게 보시면 돼요. 이런 것도 여러분은 흔히 어렵지 않잖아요. 뭔가 움직이는 게 아니라 그냥 멈추는 동작들, 마치 사진 찍는 것처럼 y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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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 이런 것들. 포즈, 포즈, 포즈.
포즈. 이게 정면 할 때도 괜찮아요. 정면 때 되는데 너무 이렇게 하면 뭔가 해병대 같잖아요. 뭔가 이렇게 조교 같은데 여기서 이렇게 살짝 이렇게 구부려주면서 yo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하면 또 이게 또 약간 좀 더 멋이가 조금 더 날 수가 있으니까 항상 이렇게 하면 됩니다. 자, 오늘 이렇게 간단하게 이게 스탠딩 포즈를 알려드렸는데 이 프리즈의 정의는 뭐냐면은 춤은요 이런 점, 점, 점이라고 칩시다. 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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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이런 식으로 점과 점들이 연결돼서 이 선을 이루면서 하나의 이렇게 그림이 되는 것을 저희가 춤이라고 하는데, 자, 이런 것들을 하기 전에 이렇게 점들을 저희가 이렇게 세분화해서 연습을 하고 이렇게 자세들을 우리가 이렇게 거울을 보면서 이렇게 보시다 보면은 여러분들이 춤을 추는 데 있어서 이 접근하는 거에 있어서 조금 더 쉬울 것 같아요. 뭔가 처음부터 인디안 스텝 막 이렇게 배우고 뭐 식스 스텝 차차차차차차 이렇게 하잖아요. 이렇게 하는 것보다 먼저 가장 첫 번째는 저 이 점들을 찍는 거, 바로 프리즈 자세를 여러분들이 연습을 하시면 좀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오늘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린 이 스탠딩 포즈, 이런 프리즈들을 한 번씩 따라해 보시고 여러분들 한번 해보세요. 다른 거 다 제치고라도 이 쿨 포즈라도, 예, 쿨 포즈라도 아 뭔가 비보이스럽다 정도만 나와도 여러분들 네, 큰 성과가 있을 것 같습니다. 어디 가서 옷을 딱 사 입은 다음에 딱 거울 보면서 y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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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 <laughs> 이런 식으로 이렇게 뭔가 그러니까 연습이라기보다는 생활 속에서 여러분들이 이것저것 한번 해보시다 보면 여러분들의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해보고요. 네, 계속해서 이제 차근차근 이렇게 가장 쉬운 거 제가 우리 8살 은우 친구에게 가르쳐주는 것처럼 아주 쉽게 여러분에게 알려드릴 테니까 네, 열심히 한번 해보자고요. 비보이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Bboy Isaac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